한국폴리텍대학 충주캠퍼스의 용접 러닝팩토리 더 융합용접지원센터는 우리나라의 뿌리 산업인 용접을 기반으로 산업 현장을 축소 구현하여 제품 설계에서부터 가공, 용접, 도장, 조립, 품질 검사, 시제품 제작, 완성까지 전공정 통합실습이 가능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융합실습 지원센터입니다. 학과 간 칸막이를 허물고 단일학과 중심의 교육에서 벗어나 융합실습 교육이 가능합니다. 공장에서 생산되는 시제품과 유사한 수준의 제품 개발을 통해 현장 적응력을 높입니다. 산업체, 교수, 학생과의 유기적 네트워크 학습이 가능합니다. 재학생은 용접 기반 전기, 전자, 기계 분야의 통합실습과 창업 동아리, 프로젝트 융합실습이 가능합니다. 기업은 재직자 향상교육, 시제품 제작 등 직무 능력과 기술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인에게도 개방, 누구나 인터넷 홈페이지 사전 신청을 통해 직업체험학습, 창업활동 등 사 차 산업 핵심 기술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전 공정을 원스톱으로 산업 현장과 강의실을 연동시킨 실무 위주의 혁신교육, 차세대 현장 중심의 기술인재 양성, 새로운 직업교육의 패러다임 러닝팩토리. 한국폴리텍대학 충주캠퍼스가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에서 미래융합형 인재 양성에 앞장서겠습니다.